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말일지 황철중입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허인호님께서 로보로보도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하셨죠? 로보로보도. 로보로보 한번 볼까요? 네. 로보로보. 일단은 눈에 확 들여놓은 부분이 여기 지지대가 뚜렷하죠? 그죠, 여러분? 네. 뚜렷해 보이나요, 여기? 뚜렷해 보이죠, 여기가? 그래서 뚫고, 지지를 하고 지지를 하는 모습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렇게. 일단은 그것 때문에 좋아 보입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런가요? <laughs> 허인호님? 일단은. 두 번째, 형 대표 눈에는 이게 보여요. 여기 지금 매물이 출현하고 있죠. 이렇게. 월봉에서 보면 매물이 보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주봉에서 봐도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매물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에서 보면 반년 동안 여기를 끄는 것 같아요. 여기. 그죠? 여기 못 넘어가고. 그러면 6,000원대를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열리는 게 보이죠. 이렇게. 근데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월봉에서는 저항대가 하나 있죠. 그러면 이 속도로 올라온다면 가격대를 보면 이때쯤 되죠. 6,600원, 500원 정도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넘어가도 6,000원에서 여기 6,500원대는 저항대가 이렇게 떡하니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여기니까. 여기니까. 일단은 지지하는 모습은 굉장히 좋죠, 여러분. 그죠? 지지하는 모습은 좋고요. 흐름상 오른쪽 아래 차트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 고가가 낮아지고 있어요. 아직은 이렇게, 그죠? 낮아지고 있는데 딱 멈춰놨다는 것은 의미가 있죠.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렇게 낮아지기만 하던 것을 머리를 들기 시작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이제 여기 조그만 시그널 하나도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1차적으로 시도 한번 했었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시도 한번 했었고요. 그죠? 2차적으로 시도 한번 했었고요. 근데 계속 걸렸어요. 계속 걸렸어요. 계속 걸렸어요. 그 걸리는 모습의 자리를 봤더니 매물인 것 같아요. 매물. 매물. 그죠? 이렇게 매물이었죠? 매물. 이렇게. 매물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6,000원과 6,500원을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대단히 중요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황 대표 이거 해볼래? 해보죠, 저는. 네. 손절이 너무 짧고 딱 잡혔잖아요, 구독. 해보죠, 이거. 이런 거 좋아하죠. 딱 잡혔고 이제 초기 모습 되려고 하고. 네, 우리 정년님들은 이 자리를 알죠. 네, 네, 되게 중요한 자리죠.
그래서 이거를 수익을 나시는 분이 있어요. 이건 뭐 우리가 아는 자리니까. 개념적으로 보면. 왜냐면 뚜렷하잖아요. 뚜렷하잖아요. 그죠? 네. 여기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뚜렷하잖아요. 지지저항이 교체했던 자리에서 저항을 받았잖아요. 놀고 지지하는 교체하잖아요. 그죠? 근데 지지하잖아요. 이런 자리는 뚜렷하기 때문에 여러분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그리고 나서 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오늘 로보로보는 다시 한번 고가에 대한 도전이 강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가 5,400원대인데, 그렇죠? 예. 저가가 4,800원부터 시작한 거죠. 뭐 좋잖아, 이거. 5,690원이 고가였고요. 5,690원인데 한 200원 빠졌으니까 한 얼마죠? 한 4% 정도 빠진 거예요, 고점 대비해서. 저는 도전해볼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시도해볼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손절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손절을. 근데 이거는 조금 비싸져 있는 상태예요. 저한테 깊이 있게 공부하시고 그러신 분들한테는 다 압니다. 어떻게 도전하는지. 참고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14% 수익 중이십니까? 예, 역시 맞죠? 예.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는 게 맞죠. 밑에 맞죠? 잘하신 것 같습니다. 훌륭하신 것 같습니다. 예, 훌륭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죠? 매우 잘하신 거죠. 항상 제가 얘기하는 부분이 그런 거예요. 뚜렷함이 있어야 된다. 뚜렷함이 있어야. 눈에 그게 보여야 되고. 가시화라고 하죠. 눈에 보이는 거요. 자, 로보로보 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치 황철중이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